고백할게요. 저 예순두 살인데 옆집 남자랑 했어요. 오 년 만이었거든요. 남편 죽고 나서. 근데 이게 끝이 아니에요. 삼 개월 후에 알았거든요. 그 남자가 남편 친구라는 거. 아니, 더 충격적인 건 남편이 일부러 옆집에 그 남자를 들여보냈다는 거예요. 자기가 암으로 죽기 전에 나한테 남긴 마지막 선물이라고. 미쳤죠? 근데 더 미친 건 그 이 개월 동안 제 인생에서 가장 살아있었다는 거예요. 이게 사랑일까요? 배신일까요? 선물일까요? 저도 모르겠어요. 전체 이야기 모두 보기는 아래 본 영상에서 볼 수 있습니다.